안녕하십니까. 군사 전문가 샤론 상호입니다. 대한민국이 미군 없이 싸운다. 이 한마디로 전작권을 우리가 가지고 와서 싸울 경우일 수도 있겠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고 계시는 게 전작권을 우리가 없으면 전쟁을 못하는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우리도 전작권 없이도 전쟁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한국군 주도로 전쟁을 수행할 수 있고요. 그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합동참모본부 합참입니다. 이걸 설명하기 앞서서 이 전시작전 통제권, 이 전작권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이 일으킨 이 불법 기습남침 전쟁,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고 당시 대한민국 국군의 수준은 정말 처참한 지경이었습니다. 이 싸우고 싶어도 무기가 없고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특히나 이 북한의 전차를 보고 이 탱크를 보고요, 이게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러니까 탱크가 이 세상에 있다는 존재 여부조차도 모르는 군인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당시 이승만 대통령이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사일 대한민국 국군 지휘권을 맥아더 극동사령관 겸 유엔사령관인 맥아더 장군에게 이 지휘권을 넘겼습니다. 이때부터 전시작전 통제권이 미군에게 넘어가게 됐는데요. 자, 어떻게 보면 정말 이거는 신의 한 수였습니다. 왜냐면 당시 우리 국군의 무기 수준은 정말 처참한 수준이었고요. 이 전쟁 경험도 전무한 수준인데, 자, 미군은 이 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끌면서 이 무기도 우리와 정말 차원이 다른, 지금도 물론 차원이 다르지만 당시에도 정말 차원이 다른 수준을 지니고 있었고, 전쟁 경험이 풍부하다 보니까 당시 만약에 미군이 없었다면, 당시 만약에 미군이 대한민국 국군을 지휘하지 않았다면 대한민국은 벌써 북한 땅이 되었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좀 재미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과거 서부전선, 지금의 우리 일 사단, 파주 일산 쪽은 바로 미군이 지오피를 지켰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요. 지금 지오피라고 지피라고 하는 곳 있잖아요. 거기를 원래 서부전선은 미군이 지켰습니다. 왜냐하면 이 서부전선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가 어떻게 지형이 어떻게 됐습니까? 동고서저. 이 동쪽은 산악지형이기 때문에 북한의 탱크가 빠르게 남하할 수 없지만 이 서쪽은 지대가 낮기 때문에 이게 도로가 잘 되어 있어서 탱크가 내려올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서쪽에 전투력이 더 강해야 됐기 때문에 미군들이 서부전선을 지오피, 지피를 전방을 막아주고 있었습니다. 당시 칠십 년대 미 이사단이 서부전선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구 년에 닉슨 독트린에 의해서 주한미군 감축이 결정되자 천구백칠십일 년 동두천에 있던 미 칠 사단이 미국 본토로 철수하게 되고, 당시 서부전선을 지키고 있던 미 이 사단이 칠 사단이 있던 동두천으로 이전하게 되면서 미 이 사단의 자리를 지금의 우리 국군 일 사단이 지키게 되었습니다. 우리 국군 일 사단이 서부전선을 전역을 지키면서 드디어 우리 대한민국 국군이 휴전선 전방 일대를 다 도맡아 하게 되는 시점이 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대한민국이 전작권 없이 전쟁이 가능할까? 그 말인즉슨 바로 미군 없이 전쟁을 한다는 뜻입니다. 자, 전쟁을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느냐? 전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군들이 과연 우리가 스스로 전쟁을 한다고 했을 때 과연 어떠한 스탠스를 취하겠느냐? 자, 우리가 전쟁한다고 했는데 만약에 미군이 안 도와준다 그러면, 아, 너네 전쟁한다고? 우리 전쟁 안 할 거야. 그러면서 미군의 장비를 사용하지 않게 한다거나, 근데 니들 알아서 해 라고 만약에 전쟁을 한다면 대한민국이 스스로 전쟁을 해서 북한을 이길 수 있을까요?
당연히 북한은 이길 수 있습니다. 북한을 이길 수 있는 전력이 있고 충분한 전투력이 있습니다. 다만 북한과의 전쟁에서 엄청난 희생이 따르겠죠. 미군이 가지고 있는 정보자산 그리고 무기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수준입니다. 미군이 가지고 있는 정보수단과 정보가 없이 전쟁을 한다. 물론 북한과의 전쟁에서 이길 수는 있겠지만 정말 우리는 그만큼 수많은 희생을 감수해서 전쟁을 수행해야 됩니다. 자꾸 전작권을 우리가 환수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환수라는 표현보다는 사실 전환이 맞겠죠. 환수는 우리가 빼앗긴 것을 찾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전작권은 당시에 우리가 미군한테 제발 우리 좀 지켜주세요. 우리 좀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세요. 우리 지휘해주세요 라고 전작권을 우리가 맡긴 거기 때문에 이거를 환수라고 하는 표현보다는 전작권 전환이 더 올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전작권을 미군으로부터 가지고 왔다, 다시 전환을 받았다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여러분들은 전쟁을 처음 하는 사람 말을 믿겠습니까? 아니면 수많은 전투의 전쟁 경험을 쌓은 사람의 말을 믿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지휘관을 따르겠습니까? 우리가 전작권을 가지고 만약에 미군에게 우리가 공격하라는 위치 알려주고 저기 가라고 기동을 알려줬다 라고 한다면 과연 미군이 우리를 신뢰하고 그 명령을 따를 수 있을까요? 그들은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경험과 훨씬 더 좋은 무기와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인데 과연 한국군의 지휘를 따라줄 것인지 가장 큰 그게 난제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무슨 자신감으로 이렇게 엄청난 미군을 전시에 예하부대로 지휘할 수 있냐 이겁니다. 최근에 북한이 미사일 도발을 많이 하고 뭐 포격 도발을 했죠. 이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을 했잖아요. 근데 그러한 대응마저도 우리 군은 미사일 오발 사고가 나고 수많은 사고가 있었습니다. 평시에도 대응만 하는데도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데 만약에 전시가 돼서 전체가 기동하고 막 병력이 이동하고 그러한 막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은 정말 어이없는 이유로 비전투 손실이 나서 아마 공격하기도 전에 북진하기도 전에 아마 삼분의 일 전투력이 손실될 정도로 우리 대한민국의 수준은 여러분들 상상 그 이상으로 처참한 수준입니다. 자, 전작권이 미군이 가지고 있다는 뜻은 미군이 전쟁의 책임자니까 미군은 절대 지는 싸움 안 하거든요. 미군이 만약에 전쟁을 수행해서 전쟁의 주체가 된다면 우리가 부탁하지 않아도, 우리가 원하지 않아도 미국은 전쟁을 승리하기 위해서 항공모함을 가지고 올 것이고 우리가 상상하는지 못하는 그런 무기들, 전투기들, 그 다음에 수많은 전략자산들을 가지고 와서 대한민국을 무조건 승리하게끔 만드는 것이 바로 미군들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전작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미군한테 너네 그거 가지고 올 수 있어? 그 미사일 가지고 올 수 있어? 너네 항공모함 한 대만 좀 오면 안 될까? 라고 부탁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과연 미군이 그걸 들어줄 것인가? 과연 미국이 그걸 수용해 줄 것인가? 그런데 만약에 미국 정치권에서 반대한다거나 미 의회에서 아니 한국군 지원해준 거 하지 말자 라고 얘기해 버린다면 미군의 무기로 막을 수 있는 우리 수많은 젊은이들의 그 피와 땀을 우리 스스로가 흘려가면서 희생하면서 전쟁을 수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이 전작권이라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 군대가 미군을 지휘할 수 있을 만큼의 능력, 그만큼의 자산을 가지고 있어서 미군도 우리가 지휘할 수 있는 능력이 되면 정말 정말 좋겠지만 그런데 전작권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통제하고 작전을 지휘할 미군들은 이미 우리보다 오십 년 이상 차이가 벌어진 최첨단의 군대고 정말 외계인하고 싸울 정도의 전력을 가지고 있는 최고의 국가입니다. 과연 우리가 절대적으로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가? 그런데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지금 대한민국 한국군 평균의 개인 장구류와 미국 월남전의 장구류를 비교해 보시면 대한민국은 미군이 월남전 수준도 아직 완벽하게 따라잡지 못한 수준입니다. 자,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은 월남전 때도 방탄 헬멧, 방탄복, 방독면, 그리고 엠십육 소총을 들고 있고요. 대한민국 육군의 평균은 방탄모, 그다음 케이투 소총, 방독면입니다. 방탄복도 개인이 다 지급이 되지 않았어요. 일부 야전부대나 일부 지오피나 전방부대 같은 경우는 보급이 됐지만 일반적인 육군은 아직도 방탄복이 다 지급이 되지 않았고 아직도 케이투 소총을 쓰고 있고 케이투 소총의 다른 별다른 뭐 부착물이나 그런 것도 아직 상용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즉슨 미국이 월남전 때 싸웠던 그 병력과 지금의 대한민국 육군 평균의 병력은 거의 동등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월남전은 칠십 년대에 일어난 전쟁입니다. 벌써 오십 년이 지났는데도 대한민국의 발전은 그렇게 많이 발전하지 않았습니다. 자, 북한의 수준은 높냐? 북한의 수준도 높지 않습니다. 북한의 수준도 우리보다 더 낮습니다. 그러면 우리보다 오 년, 십 년 더 뒤처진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육십 년, 오십 년을 앞선 군대와 싸우는 북한의 입장에선 미군이 얼마나 엄청나게 두려운 존재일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한미연합훈련 한다고 하면은 죽자 살자 그냥 도발한다고 난리치고 그냥 난리 부르스를 치는 겁니다. 그만큼 북한이 왜 미군을 두려워하는지 아신다면 미군의 존재는 정말 우리 대한민국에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고 정말 한미동맹이란 건 하늘이 내려준 대한민국의 축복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전작권이라는 거는 국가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운명에 달린 일입니다. 대한민국의 위치는 중국, 러시아, 일본 이 강대국들 사이에 이 동북아시아에 있는 아주 작은 나라입니다. 지금 이 작은 나라에서 이 선진국, 이 경제 규모도 크고 군사력도 세계 육 위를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동맹국 미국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